거울 같은 허상이면서 실체.
이 무지를 벗어나서 수갑을 느끼지 못할 때 우리는 진정 자유롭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지를 깨우치기 위해서는 비물질, 영혼이 진화를 해야 가능했던 것입니다. 무식한 자가 깨달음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학벌의 개념이 아닙니다. 미래는 학벌과 지연, 학연 등 모든 것이 소용이 없고 종교적 파벌도 타파됩니다. 지적인 노력의 양이 칠십 퍼센트 지식인의 그것만큼 도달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책으로 공부하는 것은 필자가 드리는 글이 지금까지 어떤 철학서보다도 자세하게 서술된 것이니 과거의 가방끈이 짧다고 아쉬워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동시에 과거의 학벌을 가지고도 도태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지식인 순환시대를 미리 외치고 있는 것은 엄청난 것입니다.